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. 오랜 시간 조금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. Someday 그대와 나는 그 말을 다 알면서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. You don't have to cry. 울지 말아요. 고개 들어봐요. 이제 웃어봐요. I will make you smile. 행복만 줄게요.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. Don't be afraid. 모두 잘 될 거예요.
아우, 이렇게 오늘 많은 분들 좀 진심 어린 축하 속에서 <laughs> 진행을 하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지네요. 보니까 우리 여기 영상에 나온 남자 주인공, 우리 여자 주인공 어디 계신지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? 앞으로 한번 모셔볼게요. 가까이 계셨네요. 앞으로 나와주세요. 예. 아니라고요? 예, 아, 누구예요, 누구예요? 뭐, 뭐, 뭐 하는 짓이야. <laughs> 자, 어디 계시죠? 예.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디 계신가요? 앞에 저, 두, 두 분이신가요, 제가? 예, 어, 예, 모셔보도록 할게요. 어, 이렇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예. 아, 이렇게 정말 오늘같이 월요일인데 이렇게 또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. 좀 만나신 지 얼마나 됐어요?
이 년 다 됐어요.
어, 이 년 다 됐어요.
<laughs>
남자분이 뭐 얼굴과는 다르게 상당히 여성적으로 말씀을 하시는데, <laughs> 예, 어, 외모랑 정말 달라요. 상당히 세심하고 또 보기 좋은 우리 남자분이신 것 같은데, 오늘 우리 여자분에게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서 또 이런 자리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. 아, 오늘 프로포즈 하기 위해서 꽃다발을 준비를 했어요. 오늘 꽃다발을 준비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남자분의 전 여자친구였던. <laughs> 예, 아, 예. 자, 그래요.
자, 오늘 이제 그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서 꽃다발까지 준비를 했는데, 프로포즈를 하는 방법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뭐 하나는 그냥 꽃다발 주면서 이렇게 뭐 허접하게 그냥 끝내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, 다른 하나의 방법이 있다면은 어, 지금 늦은 시간 함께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앞에서 세상에서 가장 이쁘고 사랑하는 내 여자만을 위해서 한쪽 무릎을 꿇고 사랑의 메시지와 함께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존재를 합니다. 전 여기서 남자분의 선택을 믿어볼게요. 평생에 단 한 번뿐인 프로포즈입니다. 남자분이 여러분들 앞에서 로맨티스트가 될 건지 아니면 인간 쓰레기가 될 건지는 남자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. 당연히 로맨틱한 남자니까 한쪽 무릎 꿇어주는 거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남자분의 선택 믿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와우, 박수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, 아우. 어, 용기 내서 고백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어, 편지를 써서 준비를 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. 어, 편지를 꺼내면은 그동안 고마웠던 내 여자에게 한마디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를 제가 전달할 테니까 우리 남자 용기 내서 우리 여성, 여성분에게 프로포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우선 귀한 시간 빼서 죄송하고 금방 끝내겠습니다. <laughs>
나쁘다.
어, 손이 떨려가지고.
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예, 많이. 아.
아, 사랑하는 내 가족 초이에게 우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사랑한다는 표현을 안 해준 것 같아서 이렇게 떨리는 마음으로 용기 내어 고백하려 해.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는 다른 연인처럼 서로에게 친구처럼 힘들 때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슬플 때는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연인이었던 것 같아. 너와 함께 했던 <laughs> 추억들을 글로는 표현할 수는 없을 정도로 많은 너와의 추억은 삼십사 년 내 짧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. 물론 지금까지 서로에게 상처 준 일, 일도 많았던, 많았지만 서로에게 상처를 준 일이 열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 아홉 가지는 내 이기적인 생각과 철없던 행동으로 초이를 힘들게 했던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고 미안하고 그래. 나보다 어른스럽고 따스함을 가진 항상 자신보다 나를 먼저 생각해주고 아껴주는 자기 모습을 보, 보고 난 무엇이 <laughs> 사랑인지 알 수 있었고 너와 함께 지내는 시간 동안 더욱 성숙해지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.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싸우기도 하면서 그리고 서로 사랑하면서 알콩달콩 지내다 보니 어느새 내 옆에 자기는 나에게는 없어서 안 될 존재가 되었고 이제는 평생을 함께 하고픈 그리고 평생을 내가 지켜주고 사랑하고픈 우리 초이에게 진심을 다한 마음으로 고백해. 초이야, 우리가 함께한 시간보다 앞으로 함께 헤쳐나가야 할 시간이 훨씬 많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서로 배려하고 사랑했던 마음을 간직한다면 어떠한 부부보다도 우리가 훨씬 이쁘고 행복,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초이야, 지금까지 <laughs> 오빠를 지켜봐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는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. 나랑 결혼해줄래? <laughs>
멋지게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여자분이 갈등을 하고 계시네요. 여러분들 받아주길 원한다. 박수 함께 받아줘 하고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어, 받지마 나왔어요. 저쪽에 계신 우리 아재분, 예, 한 장 털 걸치고 오신 것 같은데 다시 한 번 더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여자분의 선택 믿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관객분들이 이렇게 많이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. 어, 아무래도 좀 지인분들도 제가 많이 오신 걸로 얘기를 들었어요. 근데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 어, 이분들이 이렇게 남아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오늘 이거 보려고 남아주셨거든요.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. 키스해, 키스해, 키스해. 잠깐, 잠깐, 잠깐. 예. 저는 뽀뽀가 아닌 키스를 주문을 했습니다. 키스랑 뽀뽀는 분명히 다른 거예요. 뽀뽀랑은 입술과 입술이 맞붙는 게 뽀뽀고, 키스랑은 그 와중에 뭔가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됩니다. 우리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건 키스입니다. 다시 한 번 더. 키스해, 키스해, 키스해. 어우, 어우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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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우, 예. 혀가 너무 깊이 들어갔다. 어우, 그냥 깜짝 놀랐네, 그냥. 자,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시간까지 함께 응원을 해주셨습니다. 어, 그 무엇보다도 이분들이 바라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? 두 분이 정말 행복하게 앞으로 잘 살라는 우리 관객 여러분 착한 바람이 아닌가 싶습니다. 우리 드릴 건 없지만 마지막으로 좀 정중하게 고맙습니다라고 감사 인사 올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함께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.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